안녕하세요. 산남자입니다. 연휴라서 그런지 산속은 지금 아침부터 시끌시끌한데요. 아침 먹고 느긋하게 산을 올라오다 보니까 좀 늦었나? 이런 생각도 들지만 또 다니다 보면 제 몫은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네요. 자, 오늘 또 능이버섯을 만날 수 있을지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무릎팍이야. 작년에는 별로 그런 것을 못 느꼈는데 또 나이를 한 살 먹었다고 왜 이렇게 안 쑤시는 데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눈치 빠르신 분들께서는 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. 자, 한번 봐보세요. 야, 능이 참 예쁘네요. 요렇게 능이가 좀 자라줘야 하는데 왜 이렇게 요즘에 만나는 애들이 상태가 좀 그런지. 여튼 얘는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요거 뭐 상태 안 좋죠? <laughs> 이대로 죽을 것 같고요. 여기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 또. 야, 능이 참 맛있게 생겼습니다. 자, 또 이동을 좀 해볼까요? 누가 송이를 밟고 그냥 지나갔습니다. 아이고, 아깝게. 물론 저는 송이산에 나온 건 아니지만, 야, 송이가 이렇게 안 좋을까요? 굵직굵직 하고 그래야 하는데.
누가 밟고 간 깨진 송이를 보고 나서 능이산에 왔다가 어먼짓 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 송이가 좀 나는데, 자, 저기 앞으로 송이가 보이고 있죠? 자, 눈먼 송이 하나 있네요. 발자국 많은데. 자, 좋구요. 송이 들어있죠? 참 송이 시원찮합니다. 들어있습니다. 뿌리 줄기에 엉켜버렸네, 송이가. 송이가 좀 있으면 다녀볼까 했더니 아직 활성화가 되질 않았네요. 먼저 그만하고 다시 이제 능이 찾으러 가봐야겠습니다. 자, 능이가 아직도 쬐깐합니다. 자, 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
야, 와, 능이. 아, 딱 큼직큼직하네요. 자, 여 위로도 있고요. 아, 저기도 능이가 있죠. 사이즈 괜찮은데요? 자, 뱀 있나 한번 보고요. 자, 이렇게 능이버섯 몇 송이 채취를 했습니다. 좀 더 이동을 해볼까요? 째깐하고요. 좀 부상을 당했습니다. 그렇게 예쁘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괜찮네요. 자, 좋고요. 밟을 뻔했네. 조심조심 해야지. 자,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하나는 자, 좋습니다. 자, 저 위로 살짝 보이는 게 능이버섯 같거든요. 자, 엄청나게 커 보이는데요. 맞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게, 야, 지금, 자, 저 밑에 지팡이 있는 데부터 몽땅 나 있습니다. 와, 이건 대물이죠. 아, 많이 나 있네요. 아, 아. 자, 어중간한 얼굴 작으신 분 얼굴만 합니다. 사이즈 기가 막히고요. 이야, 죽입니다 아주.
가방을 벗고 좀 채취를 해야겠네요. 자, 좀 많이 남겨두고 솎아서 채취를 했습니다. 아, 가방이 아주 묵직하네요. 자, 또 이동을 해볼까요? 자, 사이즈가 좋아 보입니다. 자, 아주 멋지고요. 자, 혼자 똘로 있네요. 채취하고 빠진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아, 사이즈가 살짝 아쉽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한 송이 예쁜 놈으로 채취를 했습니다. 자, 좋고요.
저번 주에 뭐 영상에는 다 안 담았지만 동전만한 능이를 상당히 많이 놔두고, 뭐 물론 대부분은 그 자리에 없지만 이렇게 또 남아있는 애들이 있으니까요. 정말 반갑습니다. 한 꼬다리가 아주 푸짐하게 성장을 했네요. 자, 좋습니다. 자, 아주 멋진 한 송이를 또 만났습니다. 자, 한 송이 참 좋습니다. 매일 오늘같이 능이버섯이 좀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요? 뭐 그렇지는 않겠죠. 그래도 오늘 제법 능이버섯을 채취를 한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들 가족들과 맛있는 거, 좋은 거 많이 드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